안녕하세요. 엔드타임 강사 강현입니다. 오늘 엔드타임 88강 신약 속의 마지막 때 13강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5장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보면은 제가 이제 감람산 마지막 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이제 마태복음 24장, 누가복음 13장, 아니 저기 마가복음 13장, 누가복음 21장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마태복음 25장도 이게 이제 핵심이고, 이제 25장도 마지막 감람산 마지막 때 말씀이에요. 알겠죠? 그리고 이제 요 21장 요 부분 누가복음 이쪽에는 17장도 마지막 때 말씀이다. 이런 사실도 그 말씀을 잠깐 드립니다. 그러면은 마태복음 25장은 어떤 내용이냐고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주님께서 강림하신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평가, 심판이 있다. 심판이 있는 심판대가 열리게 된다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요거는 이제 세 개의 이제 비유를 좀 사용하고 있어요. 두 개의 이제 주요 비유하고 이제 한 개는 비유보다는 이제 직접적 사실 말씀이에요. 직접적 말씀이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마태복음 24장의 마지막 부분에 이제 깨어 있으라는 말씀을 쭉 하시잖아요. 요 말씀에 이어지는 말씀이다. 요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깨어 있으라, 요게 이제 이어지는 말씀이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5장도 감람산 마지막 때 말씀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본어로 들어가면은 이제 세 개의 이제 비유를 하고 있다. 세 개의 비유. 곧 그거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평가, 심판이 있을 것이다. 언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신 후에 평가, 심판이 있을 것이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면은 어떠한 비유가 있냐면은 열처녀 비유가 있습니다. 열처녀 비유, 평가, 심판이 있을 것이다. 주인이 이제 종한테 달란트를 맡기는 비유, 주인 달란트 비유가 있습니다. 평가, 심판이 있을 것이다 하는 것이 여기 핵심이에요. 핵심이 평가와 심판이 있을 것이다. 이게 핵심입니다. 누구한테 이제 평가하느냐? 결국 제자들, 제자들, 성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그 첫 번째, 두 번째는 이제 제자들과 이제 성도들을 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달란트를 주거나 또 열처녀 이렇게 기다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그냥 일반 사람들이 기다려요. 그게 아니라 제자들, 성도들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 기다리는 이제 그 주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제자들, 성도들에게 이제 이렇게 그 평가가 있을 것이다. 깨어 있는지 안 깨어 있는지에 대한 그 평가, 거기에 따라 가지고 이제 큰 이제 그 상벌이 이제 주어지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양염소 비유인데, 요거는 이제 그 직접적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대를 말씀하고 계세요, 주로. 그래서 세 비유 중 세 번째 비유는 이제 비유라기보다는 현실적 성취 말씀이에요. 양과 염소라는 용어만 이제 사용했지, 비유로 용어를 비유만 사용했지 실체적 직접 말씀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대에 대한 직접적 말씀이다라는 사실을 이제 기본으로 이제 알고 이제 그 본문을 한번 직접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먼저 이제 열처녀 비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마태복음 25장 1절부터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그때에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처녀와 같다 하리니, 이게 같다라는 게 이제 비유잖아요. 비유. 열처녀와 같다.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그렇죠. 이게 결국에는 깨어있으라고 하는 그 24장 말씀의 그 연장선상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깨어있으라. 응? 깨어있는 이러한 그 주님을 기다리는 이런 처녀도 있고, 이렇게 기다리지 않고 이렇게 미련한 그러한 처녀도 있었다. 응? 그렇게 그 말씀이죠. 신랑이 더디옴으로, 이 예수 그리스도 아니에요. 응? 다 졸며 잘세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와 너희의 쓰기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라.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저희가 사러 간 동안에 신랑이 오므로 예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가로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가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느니라. 그래서 결국에는 요 비유의 핵심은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깨어있으라. 미련한 처녀처럼, 응? 그렇게 이렇게 둔한, 그러니까 주님의 오시는 것에 이제 둔감하지 말고 항상 깨어서 나를 기다리라, 기다리다 라는 그 말씀이죠. 알겠죠? 그 말씀. 그래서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주인 달란트 비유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충실한 종과 충실치 않은 종이 이렇게 어떻게 평가되고 심판을 이렇게 있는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4장 14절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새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이것도 이제 비유라는 말씀이죠. 비유. 각각 그 재능대로 하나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하나에게는 2달란트를, 하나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으되 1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저희와 회개할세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가로되 주여 내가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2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가로되 주여 내가 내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라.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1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가로되 주여 당신은 둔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받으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가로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두었다가 나로 돌아와서 내 본전과 변리를 받게 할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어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니라. 결국에는 그 이제 아까 그 첫 번째 비유, 열처녀 비유에서 그 슬기로운 처녀는 결국 이렇게 그 새 예루살렘 성에 이제 나중에 참여하게 된다. 그러한 복을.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그 무익한 종, 그리고 이제 미련한 처녀들이 있었잖아요. 미련한 처녀는 그 새 예루살렘 성에 이렇게 참여하지 못하고 바깥 어두운 데서 이를 갈미 있었다 그랬고, 여기 무익한 종도 이제 슬피 울며 그 이를 갈미 있다. 그 새 예루살렘 성에 참여하지 못하게 된다. 그리고 당연히 또 그 전에 있는 메시아 나라도 들어가기는 힘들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 때에 이건 이제 양 염소 비유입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세우고 모으고. 그러니까 여기는 첫 번째 열처녀 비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였잖아요. 주인 이제 달란트 비유, 요 두 부분은 이제 제자들, 이제 성도들에 대한 어떤 심판이 이제 주요 핵심이라고 한다면은, 여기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양과 염소 비유에 있어서는 제자라기보다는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신 이후에 모든 민족을 이렇게 모으고 이렇게 평가와 심판을 하는 거예요. 알겠죠? 요것이 차이점이라는 거. 이 두 가지 이 비유하고 세 번째 양 염소 부분 요거 차이점이 이렇다. 모든 민족 그 앞에 모아가지고 각각 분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요거는 이제 실제 그 일어날 일이에요. 알겠죠? 강림하신 후에 민족을 모은 다음에 그때에 임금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의 주리신 것을 보고 곤괴하였으며 목마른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라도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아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저희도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의 주리신 것이나 목마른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치 아니하였더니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답하신다는 거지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니라. 저희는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이제 그 결어를 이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신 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평가, 심판이 있다. 요 말씀을 이제 마태복음 25장, 즉 감람산 이제 마지막 때에 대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제 말씀이죠. 그렇죠? 말씀이고, 이거는 이제 주님께서 이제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 이건 이제 제자들에게 이제 말씀하신 것이고, 그래서 이제 열처녀 비유, 신랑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그 슬기로운 처녀처럼 깨어 있으라. 요게 이제 핵심이에요. 이게 그 원관념이죠. 원관념. 말하고자 하는 핵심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주인이 이제 달란트 비유에서 이제 그 깨어 있어 가지고 받은 달란트를 최대한, 그 시간을 아껴서 그 충성하라, 이 말씀 있죠. 충성하라. 시간을 아껴서 충성하라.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그 충성된 종, 충성된 종, 즉 제자들, 슬기로운 처녀들, 슬기로운 제자들에게는, 성도들에게는 이제 그 상을 주신다. 응? 상을 주시고, 그 다음에 그 상이라는 게 어디예요? 메시아 나라에 그 들어가고, 그 다음에 새 예루살렘 성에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주인 달란트, 그 많은 이렇게 충성된 종에게 그 또 말씀, 그 메시아 나라에 들어가고 새 예루살렘 성에 이렇게 들어가는, 그리고 여기에 그 미련한 처녀, 그리고 아주 무익한 이렇게 그 게으른 이렇게 종은 이제 그 메시아 나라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또 새 예루살렘 성에 이렇게 들어가지 못하는 그러한 그 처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그 상과 벌이 이제 제자들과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 세 번째 그 양과 염소를, 요 부분은 제자들이라기보다는 모든 이제 민족들, 사람들을 다 모아가지고 이때에 그 성도들을, 특히 이제 제가 말씀을 나중에 좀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성도들에게, 그 어려움에 처해 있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그 도와주는, 이렇게 또 이렇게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주님께서 이렇게 어떤 그 상을 주신다. 그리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이제 영벌에 이렇게 들어가서 그 불못 있잖아요. 불못, 그 사단과 이제 그 악한 영들이 이제 들어가게 되는 불못에 이렇게 들어간다. 이런 말씀이 쭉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서는 이제 강림 후에 그 이제 심판대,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있다는 요 부분이 중요하고, 또 주님께서는 요 불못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을 딱 하셨다. 이게 영원한 이렇게 심판, 이렇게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제 깨어 있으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명심해야 될 지금의 시점이다. 지금 이제 마지막 때에 좀 임박기로서 지금까지 조금 우리가 좀 이렇게 달란트를 우리가 좀 이렇게 그 게으르고 이랬게 할지라도 지금부터라도 지금부터라도 이제 충성된 종으로서 마지막 그 시간이라든가 여러 가지 자원이라든가 시간, 자원이라든가 또 이전에 또 이렇게 마음이죠. 마음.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시는 그것에 이제 초점을 맞추어서 삶을 살아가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